올 유월 이 주목할 만한 범죄 코미디 영화가 찾아옵니다. 제가 이 작품을 가장 기대한 큰 이유는 이 첫 장편 상업영화로 육백팔십만 관객을 기록하며 엄청난 신드롬을 일으켰던 범죄도시를 연출한 강윤성 감독의 두 번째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저도 워낙 이 범죄도시를 재미있게 봐서요. 다음 작품을 기대를 했었는데 감독님은 이 전작 이후에 시나리오를 찾던 중에 가장 재미있고 또 가장 본인이 잘할 수 있는 이야기에 롱 리브 더 킹이라는 영화를 선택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범죄도시의 성공이 이런 선택에 영향을 줬지 않나 싶은데요. 저는 이 언론 배급 시사회에서 미리 영화를 봤어요. 이 소재는 범죄이지만 범죄도시와는 굉장히 많이 다른 작품입니다. 범죄 소재에 코미디를 더했다라는 것 외에는 단 하나도 하나도 비슷한 점이 없어요.
넌 누구야?
돈 받으러 왔는데 뭐 그거까지 알아야 되니?
이름이 장첸이라고.
독사를 죽이고 조직을 통째로 먹었단다.
어떻게? 내 돈을 누가 갚을래?
총 몇 명이야?
파악된 것만 스물여섯입니다.
자, 오늘 장첸 무조건 잡아야 돼.
범죄도시가 장첸을 중심으로 구성된 조선족 조폭을 잡기 위한 형사들의 소탕작전을 다룬 영화라면 롱 리브 더 킹은 조폭 두목이라는 직업을 갖고는 있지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떤 계기를 통해서 이 주인공 장세출이 성장하는 드라마를 그린 성장기와도 같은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심은 사실 주먹 쓰면 사람이 아니야.
완전히 다르죠. 범죄라는 소재는 같지만 이 둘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감독은 새로운 시도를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범죄도시와 이 롱 리브 더 킹의 가장 큰 차이점은 장르면에서 로맨스가 더해지면서 멜로 영화가 됐다는 점입니다. 조폭이 국회의원이 된다. 조폭과 변호사가 사랑에 빠진다. 이 현실에서는 사실 일어나기가 쉽지 않은 이야기들인데 이런 만화 같은 설정을 가능하게 해준 인물이 바로 여주인공 소연입니다.
부끄러운 줄을 알아.
이 소연 역은 최근 돈에서 류준열의 직장 상사 역으로 출연해서 강한 인상을 남겼던 이 배우 원진아 씨가 연기를 했는데요. 소연은 장세출을 개과천선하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물입니다. 목포를 주름잡는 조폭이 어려운 사람을 위해 마련된 식당에서 요리를 하고 일을 하고요. 또 국회의원에 도전한다. 이런 비현실적일 수 있는 이야기를 설득력 있게 개연성 있게 하기 위해서는 세출이 소연을 죽을 만큼 사랑한다거나 아니면 둘만의 어떤 사연이 있다거나 해야 관객들이 아, 그렇구나 이런 납득을 할 수 있을 건데요.
이 작품이 웹툰이 원작이기 때문에 사실 이 설정이나 이야기 자체가 만화, 동화 같은 부분이 있어요. 물론 감독이 각색을 했지만 전체적인 스토리의 흐름은 비슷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관객들이 얼마나 잘 자연스럽게 받아들일지 이 부분이 이 영화의 흥행을 좌우할 것 같습니다. 김래원이 연기한 장세출은 목포 조직의 보스인데요. 그는 재건설 반대 시위 현장에 철거 용역으로 나간 자리에서 변호사 강소현을 만나게 됩니다. 소현은 부끄러운 줄 알라며 세출의 뺨을 내리치는데요. 세출은 조폭인 자신에게 스스럼없이 할 말을 다하는 소현에게 한눈에 뿅 가고 맙니다. 그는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지만 소현은 좋은 사람이 되라 라는 말을 하죠. 세출은 소현의 이 한마디에 진심으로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합니다.
아, 사업 접으려니까 다시 주먹 쓰면 사람이 아니야.
그렇게 그는 자신이 운영하는 모든 어둠의 사업을 접고요. 어려운 사람을 위해 싼 값에 밥을 제공하는 식당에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쩌다 국회의원 선거까지 출마하게 되죠.
세출이 국회로 보내주시죠.
자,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들으면 이 영화가 생각나실 것 같아요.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하, 십삼 년이 지났지만 잊을만 하면 인터넷상에서 언급되는 해바라기의 오태식. 여기서 김래원은 미친 개라고 불리는 양아치지만 자신을 따뜻하게 맞아주는 덕자와 희주와 함께 예전과는 다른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인물을 연기했습니다. 개과천선했지만 비정한 현실 탓에 다시 주먹을 쓰는 오태식과 사랑을 위해 개과천선해서 주먹을 안 쓰려고 하는 장세출. 김래원은 그동안 이렇게 조폭이나 깡패와 같은 역할을 많이 연기해왔습니다. 하지만 그가 맡은 대부분의 역할은 무작정 나쁘고 잔인한 그런 깡패나 조폭이 아니라요. 속은 착하고 또 순진무구함을 가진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조금 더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요. 어린 신부라는 영화에서는 능글맞은 교생 선생님이자 보은의 남편인 박상민이라는 인생 역할을 연기했었습니다. 이번 롱 리브 더 킹은 해바라기의 오태식과 어린 신부의 박상민을 섞어놓은 듯한 느낌을 받았는데요. 그동안 비슷한 역할을 많이 해온 김래원이 이번 영화를 통해 또 한 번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 그래서 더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김래원의 조직과 라이벌인 조직의 보스 조광춘 역은 요즘 충무로에서 가장 핫한 배우인 진선규가 연기를 했는데요. 진선규는 범죄도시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낸 바 있고 이후 극한 직업 그리고 사바하에서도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강윤성 감독과 진선규 배우는 많은 작품을 하지는 않았지만요. 강윤성 감독은 진선규를 페르소나와 같은 존재라고 언급했습니다. 김래원과 진선규의 조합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조폭, 이 형사 이야기를 다룬 영화들이 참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롱 리브 더 킹을 비롯해서 악인전, 그리고 걸캅스까지 제가 한 달 사이에 봤던 영화만 해도 무려 세 편이나 되는데요. 범죄라는 소재는 이 특성상 다양한 장르로 변형이 가능하고 또 손쉽게 극적인 이야기를 풀어낼 수 있어서 매력적인 그런 소재입니다. 최근에는 그 중에서도 무겁지 않으면서 웃음을 주는 웰메이드 범죄 형사 코미디 영화가 연이어서 흥행하고 있는데요. 지난 이천십칠 년 개봉한 청년경찰을 필두로 역대급 흥행 신드롬을 일으켰던 범죄도시, 그리고 결은 조금 다르지만 형사가 등장해 마약범을 잡는 내용의 극한 직업이 천육백만 관객을 기록하면서 정점을 찍었습니다. 롱 리브 더 킹도 이러한 흐름 속에서 범죄 소재 이야기를 따뜻하면서도 신선하게 풀어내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 범죄 소재 장르에서 따져보자면 스릴러와는 거리가 먼 코미디와 훨씬 가까운 이번 영화도 범죄 코미디가 연이어 성공하고 있는 이러한 흐름 속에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디케이였습니다.